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나두 코딩한다 TV의 코딩쌤 곽경빈 선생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게임은 스택버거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에 앞서서 게임 카드랑 게임에 관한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배울 스택버거 게임은 박스 안에 설명서가 같이 동봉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다 받은 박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햄버거 카드가 나올 거예요. 햄버거 카드는 3개의 레벨로 나눠져 있거든요. 1단계는 숫자 보이는 것처럼 간단하고 심플하고요. 2단계 카드가 제일 많을 거예요. 2단계 카드는 1단계보다 조금 더 어려워요. 3단계 카드는 생각하신 그대로 가장 어렵고 복잡한 단계입니다. 스택버거는 지금 제가 이야기해드린 이 세 가지 종류의 햄버거 카드를 깔아두고요. 이 안에 있는 카드의 햄버거의 재료를 기억하고 순서적으로 맞춰서 이 카드를 가져가는 거예요. 햄버거 카드를 가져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재료 카드를 먼저 14장을 두 줄로 깔 거예요. 두 줄로 깔아두고 햄버거 카드를 3개씩 올려놓고 친구하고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재료 카드를 뒤집습니다. 재료 카드를 뒤집을 때마다 어느 자리에 어떤 재료가 있는지 꼭 기억을 잘 해두고요. 본인 순서에 도전해서 그 카드를 순서와 반복을 잘 맞춰서 가져가세요. 그리고 자기가 가장 햄버거 카드를 많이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저는 오늘 저와 함께 게임을 해볼 친구로 책아이TV의 김서영 친구를 초대했고요. 잠시 뒤에 게임 시작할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아이TV의 김서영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책아이TV의 김서영입니다.
자, 함께 스택버거를 게임 시작해 볼게요. 자, 서영 친구가 햄버거빵, 토마토 참깨버거, 자, 햄버거 카드를 골고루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잘 섞어서 여기 햄버거 카드 올려주세요. 자, 이 카드는 재료 카드예요. 재료 카드도 골고루 섞어주세요.
재료 카드는 잘 못 썼습니다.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반은
네, 반반씩 나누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자, 반반씩 나눠서 7장 깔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장을 깔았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7장의 카드를 깔았고요. 자, 재료 타일 카드는 모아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순서를 정해야겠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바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아, 자, 먼저 하겠어요? 나중에 하겠어요?
먼저 하겠습니다.
그럼 카드 3개, 햄버거 카드 3개를 위에 펼쳐주세요.
하나, 둘,
오, 2단계 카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셋.
오, 무슨 일이죠? 2단계 카드가 3개 나왔습니다. 자, 게임. 카드가 2장밖에 안 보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3장 맞습니다. 더블 패티 버거, 누드 버거, 더블 치킨 버거가 나왔습니다.
네.
자, 재료 카드를 확인해 주세요.
저는 이거. 오,
햄버거 빵. 저는 순서대로 참깨빵. 자, 서영 친구 차례예요.
양상추예요.
양상추예요.
토마토.
토마토예요.
저는 양상추.
또 양상추예요. 치즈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깔려있는 햄버거 카드와 전혀 상관없는 애들만 계속 나와요. 보시다시피 양상추와 치즈는 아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전 이거 뒤집어 볼게요.
오, 치킨! 드디어 치킨 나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필요한 건 햄버거 빵. 이상하네요. 햄버거 빵이 또 나왔습니다.
전 이거. 오, 치킨.
치킨! 자, 토마토. 큰일 났습니다.
이번에는 전 이거. 토마토?
토마토. 이상한데요. 햄버거 빵.
이거요.
참깨빵.
도전!
도전! 자, 어떤 거?
이거요.
자, 햄버거 빵.
아, 잘못. 이거랑요.
삐. <laughs>
참깨.
삐.
아,
삐. 틀렸습니다. 기회는 저에게 넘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고기 없어!
<laughs>
꼬마 고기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요.
어떻게 섞은 거야?
참깨빵 2개, 치킨 2개 하면은 나오네요.
자, 김서영 친구부터 먼저 골라주세요.
네, 저는
햄버거 빵이 나왔습니다.
햄버거빵.
자, 그러면 선생님은 토마토.
뒤집으시면 돼요.
네, 다시 뒤집을 거예요.
저는 토마토.
토마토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gasps> 고기!
자, 고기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토마토,
이상하게 토마토가 많습니다.
고기,
고기. 드디어 참깨빵이 나왔습니다.
참깨빵이요.
햄버거 빵입니다.
햄버거빵.
햄버거 빵.
햄버거빵.
고기. 이상합니다. 이번에는 고기가 계속 나옵니다. 햄버거 빵하고.
치킨 나왔습니다.
치킨!
하십시오, 선생님. 햄버거빵이에요.
<laughs>
<laughs>
이렇게 기억을 못하는 사람은 뽑았던 걸 또 뽑습니다.
치즈요.
도전!
하십시오.
아, 꽝. <laughs> 아, 치킨 어디 갔지?
도전! 치즈, 치킨.
오!
아!
땡! 참깨빵을 뽑아야 되는데 햄버거빵을 뽑았어요. 좋았어. 도전!
하십시오.
치킨, 치즈.
햄버거빵!
햄버거빵이야!
<laughs>
참깨빵이 숨었습니다. 지금 참깨빵 어디 갔나요?
도전! 여보. 엥?
비, 고기. 도전! <laughs> 치킨, 치즈. 얍! 토마토!
이제 알겠습니다. 도전!
분명히 참깨빵이 숨었는데.
<laughs> 이거 아니에요. 아, 고기인데요? <laughs> 해보세요, 선생님.
도전. 치킨. 아니요, 이거요.
오, 아니죠.
치즈.
그거 고기예요.
아!
<laughs>
하나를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를, 햄버거 하나를.
도전! 도전.
토마토. 자, 3단계 하시죠.
하십시오.
토마토 가시죠. 포기하셨습니까?
네.
계속 도전합니다. 치즈와 치킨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치킨 치즈버거를 찾기 위한 참깨빵은 어디 있을까요? 아, 수리수리 마수리 참깨빵 나와라!
아니에요.
햄버거빵!
<laughs>
우리의 참깨빵은 어디 숨어 있나요?
도전!
고기!
응? <laughs> 하십시오, 선생님.
참깨빵. 아, 치킨!
예.
예!
도전! 이거는 토마토 아니라 뭐지? 이거 햄버거빵이고 이건 분명히 토마토였어.
<gasps> 도전했어요, 저?
아니요, 도전 안 불렀어. 안 불렀어.
몰랐어요!
우리 이거 녹화를 돌려봐야겠어요.
몰랐어요! 네, 했습니다. 어쨌든.
알겠어요. 참깨빵 받은 걸로 하고, 자, 어서 치즈와 치킨을 찾아주세요.
이거랑.
치킨 나왔습니다. 치즈!
여러분, 3개 다 찾았어요.
그래서 치킨 치즈버거는 김서영 양이 가져갑니다.
<laughs>
새로운 재료 3개는 아무도 보지 않고 3개를 새로 깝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는 건가요, 선생님?
빠져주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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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맞아, 맞아.
자, 여기서 끊고 다음 게임으로 이어갈게요. 김서영 친구가 1단계 치킨 치즈버거를 가져갔기 때문에 햄버거 카드를 하나만 더 오픈해주세요.
오!
어머, 1단계예요.
치킨 토마토 버거입니다.
자, 서영 친구가 카드를 가져갔으니까 선생님이 재료를 뒤집어 볼게요. 아이고, 토마토 나왔습니다.
저는 이거요.
오, 양상추예요.
양상추.
여기는 치즈입니다.
치즈. 참깨빵을 찾아야 돼요. 전 치킨이랑 토마토가 어딘지 알아요. 새로 들어온 자리가 여긴가? 아니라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여러분, 카드를 실수로 뒤집었다면 실수로 뒤집은 이 판의 재료 타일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모두 다 버려야 돼요. 두두, 아, 양상추. 양상추 방금 봤는데 또, oh my!
아휴요, 선생님. <laughs> 저 도전할게요.
고기입니다. 도전하시나요?
이거랑요.
네.
참깨빵, 치즈, 치킨요.
치즈.
아!
무슨 카드를 만든 거죠?
<laughs> 똑같은데.
<laughs> 치즈가 아니라 이번엔 토마토 카드랍니다. 속았어요.
아, 어떡해.
속았어요. 도전!
네.
참,
<laughs> 왜 그러지?
이럴 수가. 참깨빵인 줄 알았는데 햄버거 빵이었어요. 속았다. 이럴 수가.
<laughs>
Oh my.
치즈.
치즈하고 토마토. 치킨 토마토인데. 도전! 자, 토마토. 아, 양상추.
<laughs> 다시 집어넣어주세요. 도전! 토마토, 치킨,
어?
이거요. 햄버거, 참깨빵. 또 제가 땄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서영양이 또 치킨 토마토 버거를 가져갔습니다. 이제 카드는 다시 제자리 놓으시고요. 재료 카드를 하나 더 올려주세요.
더블 치즈버거예요.
Oh my God.
너무 쉽잖아요.
자, 시간 관계상 저희는 재료 카드를 3개 가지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고, 이제 서영양이 재료 카드를, 햄버거 카드를 하나를 더 가져가면 선생님이 게임에서 완전히 지게 됩니다. 자, 선생님 찾아볼게요. 선생님 목표는 더블 치즈버거예요. 햄버거 빵 2개랑 치즈 2개만 찾으면 돼요. 자, 햄버거 빵 여기 있는 거 하나는 찾았어요.
치킨,
치킨입니다.
고기, 참깨빵,
참깨빵입니다.
햄버거빵.
햄버거빵.
그거 아까 뒤집었지 않나요, 선생님? 저는 햄버거빵.
햄버거빵.
다시.
참깨빵, 양상추, 햄버거빵.
어? 토마토.
어? 치즈는 어디 숨어있죠? 고기.
치즈예요.
치즈 하나를 찾았습니다. 나머지 치즈는 어디 있을까요? 어? 또 고기인데요?
이거 궁금한데.
햄버거빵이었어요.
아.
치즈를 찾아야 해요. 아무래도 치즈가 없는 것 같은데요.
도전!
어?
치즈, 토마토. 아, 잘못했다. 하세요, 선생님.
도전! 치즈, 양상추, 토마토, 고기, 햄버거빵, 햄버거. 자, 치즈 토마토 버거입니다. 순서대로 놓을 수 있게 자, 카드를 들어주세요. 잘 보이실까요? 햄버거, 고기, 치즈, 토마토,
양상추, 마지막
그리고 햄버거 빵입니다. 짜잔! 그렇게 제 카드가 되었습니다. 선생님이 하나의 카드를 가져갔기 때문에 김서영 양이 하나의 카드를 더 햄버거 카드를 가져갈 때까지 게임은 계속됩니다.
얘가 이길 거야.
골라보시죠. 재료 카드를 3개로 유지할게요.
뽑아주세요.
어머! 치킨만 버거입니다. 이번 카드는 다 지금 1단계와 2단계, 2단계 뿐이에요. 햄버거 빵, 토마토, 치즈, 고기, 양상추, 고기, 햄버거 빵, 참깨빵,
치즈.
도전! 햄버거빵, 치킨,
아니에요.
오, 양상추!
도전.
실패했어요.
햄버거빵, 치킨, 햄버거빵.
Oh my God! 서영 양이 햄버거 카드를 3개를 가졌어요. 자, 한 대만 때리고 빨리 끝내주세요.
햄버거.
<laughs> 이렇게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엄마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재밌는 스택버거 게임으로 기억력도 좋아지고 순차와 반복도 즐겁게 게임으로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